아이 새끼 대가리 꼬라지 하고는 무슨 어디 선거 나가? 사건 하나 해결했다고 유세는. 씨.
개고생하면서 잡은 건 우린데 생색은 개과장이 다 내네.
그러게요. 경찰국장님 표창장도 혼자 다 받고.
냅둬, 냅둬, 냅둬.
축하드립니다. 아이고 뭐 고생했어. 축하드립니다. 그래 고생했어.
예. 아이고 뭐 좋으시겠어? 난 구경도 못한 표창장까지 다 받으시고.
다 계장님 덕분이죠.
아이고 이제 뭘 좀 안 해 김 과장. 그럼 뭐 저기 상여금이나 좀 주든가. 간만에 우리 식구들 회식이나 하게.
회식 하셔야죠. 예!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니까.
그게 무슨 소리야?
인사명령서입니다.
이게 뭐야 이 새끼야!
저도 최대한 막아보려고 했는데 이게 사안이 사안이라 이게 최선이네요. 뭐 파출소 근무가 힘들겠지만 그래도 해직보단 낫잖아. 안 그래? 아 그리고 윤나영 순경은 그 지금보다 근무 조건이 좋은 곳으로 옮겨줄게. 또 이번 사건에 공이 크다고 들었어. 이거 얼마 안 되지만 회식 때 보태 쓰세요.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겁니다.
거기 서 이 새끼야 이. 야 이 새끼야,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어? 애들을 상을 줘도 모자랄 판에 전출을 보내?
진정하세요. 아니 제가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그리고 막말로 이번 기회에 이런 골칫거리들 치우면 계장님한테 더 좋잖아요. 이런 애들 끼고 있으니까 계장님이 맨날 이 모양 이 꼴 아닙니까?
새끼가 이게 야 이 새끼야, 치우긴 뭘 치워. 얘들이 물건이야 쓰레기야 이씨. 이리 와 이 새끼야. 이리 와 이 새끼야. 이리 와. 이리 와 이 새끼야.
이거 안 돼, 이거.